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라이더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두카티 네이키드 스포츠 바이크 라인업의 전통을 이어가며 공격적인 스타일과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이탈리아 특유의 장인 정신을 결합해 완성되었습니다. 슈퍼바이크의 짜릿한 감각을 원하지만 실생활에서도 활용 가능한 스트리트 지향적인 패키지를 원하는 분들에게 이 바이크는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의 디자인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두카티는 언제나 강력하면서도 아름다운 바이크를 만들어왔고 이번 모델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버전은 상위 모델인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자신만의 비율과 밸런스를 갖춰 보다 친근하고 다루기 쉽게 설계되었습니다. 두카티 특유의 날카롭고 각진 라인이 살아있으며 기계적인 요소를 드러낸 근육질의 바디는 스트리트 머신답게 거칠고 위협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두카티의 시그니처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여전히 강렬한 인상을 주며 새롭게 다듬어진 aerodynamic winglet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고속 주행 시 downforce를 제공해 안정성을 높여주죠. 연료 탱크는 무릎으로 단단히 잡을 수 있도록 조형되었고 single side swingarm과 노출된 subframe은 두카티의 엔지니어링 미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주차해 놓아도 언제든 도로를 집어삼킬 듯한 기세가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라이딩 포지션은 슈퍼스포츠인 파니갈레보다 훨씬 여유롭고 편안합니다. 업라이트 포지션으로 도심 주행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부담이 덜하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시트 패딩이 개선돼 장시간 라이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넓은 핸들바는 시내 주행이나 코너링에서 훌륭한 조향성을 발휘하고 스위치 기어와 full color 티에프티 디스플레이 같은 마감 품질 역시 두카티다운 고급스러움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 연결과 내비게이션 기능이 강화돼 한층 실용적입니다. 퍼포먼스 부분은 두카티의 핵심이자 자존심입니다. 구백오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슈퍼콰드로 엔진은 약 백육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강력한 미드레인지 토크로 짜릿하면서도 제어하기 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스로틀을 열면 두카티 특유의 포효가 배기구를 통해 터져나오며 이 바이크가 단순한 네이키드가 아니라 두카티임을 실감하게 하죠. 이천이십육 년형은 연료 매핑과 기어박스가 개선되어 한층 부드럽고 직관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전자제어 시스템 또한 최상급입니다. 코너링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wheelie control, engine brake control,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며 모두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를 통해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퀵시프터는 상하단 변속 모두 빠르고 매끄럽게 작동하여 스포츠 라이딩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핸들링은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가벼운 차체와 조절 가능한 서스펜션 덕분에 민첩하면서도 안정적이며 코너 진입 시 날카롭고 라인 유지도 탁월합니다.
도심의 복잡한 도로부터 산악 winding, 그리고 고속 주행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균형 잡힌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브렘보 브레이크는 강력한 제동력과 뛰어난 감각을 전달하여 언제나 자신감을 줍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두카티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는 주말에만 즐기는 바이크가 아니라 출퇴근이나 장거리 투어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성능 지향적인 머신이지만 업라이트 포지션과 전자장비 덕분에 라이더 피로가 줄었으며 연비 역시 소폭 개선되어 일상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라인업 중 가장 접근성이 좋은 모델로 포지셔닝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준으로 약 미화 일만 팔천 달러에서 일만 구천 달러 사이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경쟁 중형 네이키드 스포츠 바이크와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물론 두카티의 브랜드 가치와 디자인, 독창성까지 고려하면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는 단순한 바이크가 아니라 하나의 존재감 그 자체입니다. 슈퍼바이크의 디엔에이를 실생활에 맞게 재해석한 모델로 디자인은 시선을 압도하고 퍼포먼스는 라이더의 심장을 뛰게 만듭니다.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되고 강력하면서도 다루기 쉬운 이 밸런스는 두카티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입문자든 숙련자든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는 두카티의 매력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 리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이 바이크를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여전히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가 더 끌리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